자, 오늘은 디지털 시스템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지털 시스템의 장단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잠깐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날로그 신호는 연속적이며 신호의 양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전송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다. 그러나 디지털은 불연속적이다. 자, 이런 어떤 그 1과 0 형태로 갖는 이런 불연속적인 신호가 디지털 신호다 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빠르다. 자, 아날로그는 연속적이다. 이런 신호를 아날로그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착안해서 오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지털 신호의 장점으로는 잡음에 상당히 강합니다. 내외부적으로 잡음 영향을 줄일 수가 있다. 아날로그 신호보다 원래 신호의 손실이 적다. 그러므로 잡음이 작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디지털 시스템은 아날로그에 비해서 양질의 어떤 신호 재생이 가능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노래를 듣는 CD가 있었습니다. CD. 자, CD 음반은 뭐 수십 번, 수백 번 재생을 해도 어떤, 물론 기스는 나겠지만 재생이라도 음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항상 맑고 깨끗한 음질을 우리가 즐길 수가 있는 것이 CD입니다. 이건 디지털이죠. 근데 아날로그는 아날로그 음반 대표적인 것이 뭐가 있었냐면은 카세트 테이프. 자, 카세트 테이프가 있었어요. 카세트 테이프는 여러 번 반복해서 듣다 보면 테이프가 늘어집니다. 늘어지고 음질이 갈수록 저하가 됩니다. 이게 아날로그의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시스템은 아날로그에 비해서 양질의 신호 재생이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시스템은 on, off, 1과 0 상태만을 사용함으로써 스위칭 회로로 설계가 쉽다. 스위칭. 앞으로 스위칭 회로 우리가 많이 접해보게 되겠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디지털 시스템은 아날로그 시스템보다 제작이 간편합니다. 또 정보를 저장하거나 가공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디지털 형태로 컴퓨터에 수많은 파일들을 저장하고 사용하고 있죠. 저장해서 필요할 때 언제든지 꺼내서 가공을 합니다. 디지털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정보 저장 방식이 간단하다. 저장, 복사, 자, 다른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다. 또 뭐가 있어요? 장점으로는 자, 정보 처리의 정확성과 정밀도, 정확성과 정밀도를 높일 수 있다. 거의 출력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 소형화할 수 있다. 가격이 저렴하다. 하나의 칩에 집적할 수 있다. 디지털 시스템은 이 디지털 회로 자체를, 그 칩 자체를 하나에 집적할 수 있다. 모을 수 있다. 모은다. 모을 집입니다. 모을 집자. 집자는 모을 집자예요. 모으다. 다시 말해서 반도체, 아주 손톱 많은 반도체 칩 하나에 엄청나게 많은 회로를 여기다가 모을 수 있다. 넣을 수 있다. 결과적으로 어떤 제품이 간단해지겠죠. 작아지겠죠. 자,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아가지고 인쇄회로 기판, 자, PCB라고 합니다. Printed Circuit Board. PCB의 크기를 줄일 수 있고 부품의 수를 줄일 수 있다. 자, 이런 그 장점이 있습니다. 자, 우리 예로 보면 텔레비전 예로 보겠습니다. 과거에 브라운관 텔레비전이라고 해서 CRT라고 하는 그런 그 두툼한 유리로 된 어떤 TV가 있었습니다. 그런 TV는 아날로그 TV죠. 이건 잡음이 상당히 잡음이 많습니다. 아날로그 신호는 외부에서 주변에서 어떤 그 기계적인 어떤 진동이 일어나면 텔레비전에도 화면이 어떤 화면이 나와요? 막 텔레비전이 흔들린다든지, 자, 비행기가 지나가면 사실 그렇습니다. 위에 비행기가 지나가면 텔레비전이 막 고스트라고 해서 흔들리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게 아날로그입니다. 근데 디지털 텔레비전은 어떤 압축해서 전송한다. 그래서 잡음이 없다. 고화질 선명한 화면 즐길 수 있다. 자, 이런 우리 TV에서 이렇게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어떤 장∙단점 쉽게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자, 단점은 AD 변환기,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변환기와 아니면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바꿔주는 변환기가 필요하다. 왜? 신호를 바꿔야 되니까. 우리 디지털 장비는 디지털 어떤 컴퓨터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요즘 모든 디지털 기기들은 원래 신호는 뭡니까? 아날로그입니다. 그죠? 사람의 음성 신호를 이 컴퓨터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AD 변환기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AD 변환기. 자, 컴퓨터에서 다시 스피커를 울려주려면 DA 변환기가 필요하다. DA 변환기. 자, 스피커를 울려주려면 DA 변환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기계를 별도로 구입해야 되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또 무슨 단점이 있을까요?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꿨습니다. 자, 지난번에 아날로그 샘플링이라고 하는 거 배웠죠. 자, 이렇게 디지털로 바꾸기 위한 중간 절차가 있었습니다. 자, 아날로그 신호를 바꾸려면은 자, 이렇게 샘플링을 한다. 샘플링. 자, 일단 디지털화하기 위해서 이런 샘플링을 하는 것을 지난번에 배웠습니다. 샘플링. 자, 이런 샘플링을 해서 디지털로 바꿨습니다. 자, 디지털로 바꿨어요. 자, 이렇게 바꿔서 비슷하게 바꿔서 최종 디지털로 바꿨는데 다시 복원을 했더니 원래 신호가 안 나올 수 있다. 자, 훼손할 수 있다. 자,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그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디지털 시스템으로 사용하는 것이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여기 그림에서도 보여주고 있지만은 이런 아날로그 신호에 잡음이 있을 때 아날로그 장비에서는 이런 아날로그 신호에 잡음이 이렇게 합쳐지면 원래 신호는 어머니라고 했는데, 어머니 했는데 여기 이 신호를 사람이 귀로 들을 때는 어머나 뭐 이렇게 들을 수, 어머나 이렇게 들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잡음으로 인해서. 그러나 디지털 신호는 주변에 잡음이 있어도 1과 제로죠. 여기서 확실히 아하, 지난번에 얘기했죠. 어느 레벨 이상은 1로 해석하자. 어느 레벨 이하는 0으로 우리가 0으로 보자. 이런 약속이 있기 때문에, 자, 디지털이 잡음이 섞여 있어도 여기 잡음이죠. 이런 게 잡음이에요. 이런 게. 그렇지만 확실하게 0, 1, 0, 1, 0, 여기 0, 1, 0, 1, 0. 자, 이렇게 우리가 거의 뭐 비슷한 이렇게 신호 모양으로 이렇게 우리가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들을 때도 실질적으로 입력해서 보내온 신호를, 원신호를 그대로 다 들을 수 있다. 이게 디지털 시스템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우리가 아까 뭐 집적 회로가 있었죠. 그 집적 모은다. 어떤 칩 하나에 어떤 수많은 어떤 그 반도체 칩을 모아서 아주 작은 하나의 칩으로 만들 수 있다. 모은다. 그래 집적 회로 됐습니다. 집적 회로. 자, 크게 자 이렇게 나누는데 SSI, MSI, LSI, VLSI, ULSI 나누는데 그 다음에 CMOS와 TTL로 나눕니다. 자, 이거는 다음 단원에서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